3인파.
좋아요. 2017년 7월 3일 오후 8시 25분 BJ 숑이와 시청자분들과 또 이제 매니저와 함께하는 3인팟. 3인팟. <laughs> 스노우 난리 브라더스 3인팟. 3P 어딨어? 3P 어딨어?
3P.
3P?
아,
3P?
곰탱이?
뭐뭐? 오이?
엄마?
키 설정 좀 하고 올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키 설정하고 오신대요.
아, 그, 에이,
그냥 굴려, 그냥.
에이,
아, 13님 아니고 이제 곰탱이님. 빠밤, 빠밤. 아, 3P니까 이게 안 되구나. 하나, 둘, 셋, 넷, 다. 하다다다다다다다야. 좋았어, 싹쓸이. 야, 그 바로 먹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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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괜찮아.
아, 3인팟.
그럼,
<laughs> 내가 먹어야지. <laughs> 3인팟.
아이, 아이!
<laughs> 좋았어요. 아, 재밌구만. 어? 오, 3인팟 하니까 저 가운데 저거 달라져. 아니, 저 망청한 자식.
어? 뭐야,
<laughs> 아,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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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laughs> 자식. 저거, 저거 조심해.
아, 안 돼.
내가 먹어. 아, 예단님 어서오세요.
내가 먹어, 내가 먹어.
캐릭 좀 다른 것도 좀 해요. 아, 다른 거 해야지. 자, 지금서부터 죽으면 다른 캐릭터 해봅시다. 야, 이게 캐릭터가 많아진다. 3인큐 하니까. 하하.
음.
잠깐만. 야, 다 밀면 어떡하냐, 야. 아, 나 진짜. 아우, 몰라. 굴려, 굴려. 아.
어, 같이.
아, 아, 먹어, 먹어, 먹어. 아, 먹어, 먹어, 먹어.
아싸, 아싸, 난 안 죽었다.
전이기 생물이라 등장 횟수가 적습니다. 아, 저놈을 저거 불러야겠구만. 저 13이 저거를 불러봐야겠어. 어?
13님, 13님.
어이, 그렇지. 야, 티가 안 나오네, 티가.
야, 야, 야.
야, 돈가스 아닌가, 카레인가? 아, 제가 파랑이 저예요. 자, 파랑이 저고요.
빨강이 저고요.
빨강이 발말이고요. 초록색은 이제 곰탱이님. 김해 흔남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아, 좋아. 아하, <laughs> 굉장히 정신없어. 아, 굴려, 굴려.
굴려, 굴려, 굴려.
깡총토끼님 어서오세요.
굴려, 굴려.
9시 레이드 뛰어요.
아우, 씨, 레이디.
하야야야야야야. 아, 밀어, 밀어, 밀어. 좋아, 좋아.
밀어.
파랑은 저예요. 야, 초록인 안 한다. 야, 초록, 초록. 초록인 안 한다.
저쪽으로 가질 않아. <clears throat> 저쪽으로 가질 않아.
야, 잠깐만. 와! <laughs> 파랑 죽는 거 보고 싶어요. 아이, 잘 안 죽을 텐데.
진짜 정신없네요. 아, 나 혼자 할 때도 이렇게 정신없진 않을걸? 와, 오, 오, 저거 내가 먹어야지. 저거, 저거. 아, 안 돼, 선생님.
아!
미안.
아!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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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쓸이, 싹쓸이. 오, 야, 지가 다 처먹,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오! <laughs> 아니, 나도 모르게 욕이. 어이,
와, 나 하나도 없어.
저 양반이 저거.
<clears throat> 나 좀 줘. <clears throat>
야, 아이, 좋았어. 팀 옵시다. A, E, S.
S, T.
뭐야?
이쪽에도 있었어.
아이, 자식, 이거. 하나, 둘, 셋, 넷. 하다다다다다다. 굴려. 아이, 싹쓸이고 뭐고 없어. 아이차. 야, 나. 오케이, 레인지요.
램지어 있어.
자비 없는 게임이네요. <laughs> 흔히 눈이래. 은혜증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아, 굴려, 굴려, 굴려. 아, 굴려, 굴려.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몰라, 굴려, 굴려.
아싸, 파워업. 끝.
좋아요.
자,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나누기.
자, 어서오세요.
영역 침범 금지?
영역 침범은 무슨? 그냥 된 대로 하는 거지 뭐.
영역 표시한다.
영역 표시라면 어떻게 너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야, 너 내 방송에서 영역 표시라니 너.
<laughs> 와! 아,
아니, 저놈이 위험하게 저거. 지방송 아니라고 막 던지네.
아,
읍.
벌 받았잖아.
아우, 선생님. 아, 아차. 아, 아, 선생님.
와우.
내가 자야지.
네.
<laughs> 햄버거 먹고. 좋아요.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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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여기서라도 먹어야지, 어? 스피님 어서오세요. 그놈의 다이어트 아주 그냥 지겨워 죽겠네. 아주 28년째 다이어트를 하네, 아니야. 어이추. 아니야, 얼룩적인 안 했을 테니까 한 23년쯤 됐겠.
아, 저거 실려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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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런 거 어떻게 알았지? 우와.
저거 원래 있어.
아, 그래? 근데 왜 한 번도 몰랐지?
응.
야, 우리 쩔 받는다, 야.
어?
우리 쩔 받는 것 같아. 슈퍼마리오도 셋이서 해봐요.
나만 너무 느린데? 헐.
슈퍼마리오를 셋이서 하라고요? 쭈니암님 어서오세요.
죽을 뻔했다.
슈퍼마리오를 어떻게 셋이서 해요? 어머.
아, 쌤. 아, 쌤.
빨리 올라와, 빨리, 빨리.
아, 여러분 너무 막 가지 마시고.
아유.
아, 하나, 둘, 셋. 하차, 선생님.
와, 어!
미안해. 발말, 야, 올라가지 마. 야, 야, 의리 없게. 야, 너, 씨. 너 곰탱이 너. 글쓰관님 어서오세요. 아유, 우리 발말이 다리 짧아. 아유.
어?
어야, 아자. 하차, 박박작. 내꺼. 올라오고, 어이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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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추.
아, 복잡해.
꼬마 사슴님 어서오세요. 아유, 죽었네. 아유, 어쩜 좋아, 그냥. 하야. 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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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윌 버전이 뭐지? 뭐야, 저 양반들도 다 먹네. 어? 다 먹어. 야야. 굴려. 싹쓸이. 자, 싹쓸이죠? 나이스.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우와! 뭐야? 아, 원래 세 명이서 하면 이런 건가?
이거 뭐야? 그러게.
뭐지? 곰탱이님 어서오세요.
어, 곰탱이님 여기 계신데?
아, 핑핑님 어서오세요. 제접하셨나보다. 뭐지? 깜짝이야. 저런 경우도 있구나.
그러게.
굴려. 엄매. 원머. 아.
나 어디, 어, 여기 있다.
나 어딨니? <laughs> 좋아요. 원장님 어서오세요. 또 나오는 거 아니겠지?
랭저! 어?
워닝.
또 나와, 또 나와, 또 나와.
워닝. 오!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버벅이님 어서오세요. 야, 저 자식.
랭저 없으신 분. 랭저 없으신 분.
저 다 먹었는데. 파워업만은 없어, 파워업만.
난 두 개 없어. 빨갱이 좀 주세요.
마리오 8명까지 되는 거 있잖아요. 마리오가 8명까지 되는 게 있어요?
어, 그런 게 있나?
또 나오겠다.
어.
어디 봐.
<clears throat> 와우!
무서워.
와, 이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얘는 막 하늘에서 막 뚝뚝 떨어져, 막. 아, 자자자자자자. 야, 아. 어이차. 친구의 머리를 벗삼아. 오, 나 근데 너무나 놀랍게도 코인을 한 번도 쓰지 않았어. 좋아. 나이스. 홀리나이트님 리아요. 또 나온다. 아, 이게 세 번째는, 아유.
아우!
그랬나?
파워업 먹어야지.
내려가구나.
파워업 먹어야지. 파워업 먹어야.
야!
선생님. 리아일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야, 여기서 목숨 먹자요. 아, 선생님 잠시만요. 굴려. 아, 아우! 잠깐만, 내가 E 먹을게. R. E 먹었고 T 먹을게요. 아, 저 파랑이요. T. 도깨비는 발말이요. 수미님 어서오세요.
됐어.
<clears throat> 우리 솔직히 성능은 갑인데요. 아, 맞아. 안녕하세요, 공유입니다. 뭐라고요?
공유기.
그 필리핀에 그 공유 있던데?
공유.
<laughs> 편의점 일하시던데 그분은? 필리핀? 하, 굴려, 굴려, 굴려. 아, 선생님. 아, 제발 나와라요. 올라와라. 좋았어. 하. 곰탱이님 어쩐 일로 오늘 이렇게. 곰돌이님 어서오세요. 죽어라. 어우, 체력 좋아. 아니, 어쩐 일이야, 곰탱이님?
어?
내가 제일 잘한다. 어이쿠. 죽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야.
어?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예담님 어서오세요. 오, 한 번만 때리면 된다. 거기 있으면 죽는 거 아니에요?
어?
굴려! 나이스.
안 죽어, 안 죽어.
이거나 먹어. 아유. 나이스. 여러분들 너무나 놀랍게도 저는 한 번도 코인을 쓰지 않았다라는 거. 거기서 죽었을 텐데. 아이고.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아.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
어? 몰라, 올라가줬어.
워닝! 워닝! 내려와라, 내려와라. 쟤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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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엄매, 엄매.
다시 돌고.
선생님, 선생님. 어이쿠. 헤헤헤. 난 피해 있었다. 아이차. 시호이님 복 받은 날? 나 오늘 복 받은 날이에요? 아, 원래 잘해요. 뭔가 오해가 있네요. 여러분들 큰 오해가 있어. 밀어버려. 아, 선생님 잠시만요. 아. 안녕하세요. 님 어서오세요. 아, 이게 눈으로 하면, 아. 굴려, 굴려, 굴려.
와, 나 갇혔어!
<laughs>
어?
야, 그거 타고 올라와.
그럴 거야. 어쩔 수 없어. 딱 올라가야 돼.
세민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살기 위해.
밀어, 밀어, 밀어.
아니, 또 빠뜨리면, 아니, 또 빠뜨리면 어찌라는 게.
<laughs>
빨리, 빨리 죽여주세요. 야!
아우, 야. 타라키님 어서오세요. 아, 아깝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아, 야, 와, 나 진짜. 야, 오, 잠깐. 선생님? 아니, 저것은? 굴려. 야, 저 지가 먹고. 와, 잠깐. 아, 아. 밀어. 어? 뭐니?
워링, 워링, 워링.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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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전화나 머리, 머리.
<laughs> 자, 머리, 머리.
이리 와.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기다렸다가. 어우야, 잠깐만, 선생님, 싹쓸이? 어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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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자.
야, 이!
미안. 미안해, 솔직하지. 야, 와, 나, 아니구나. 야, 좋아. 나 이제 죽지 않으면 돼요.
있잖아. 응? 어?
아유, 바보, 아유. 가면서 저걸 어떻게 해야 되나. 화자, 야야야야. 어야.
어? 이게 뚫고 오네?
욕심을 버려. 그럼 뚫고 오지. 그냥 욕심을 버려, 밀어버려, 그냥. 어차피 못해. 너 그거 어떻게 먹어보려 그러지? 못해, 안 돼.
그래.
발발님 목소리 왜 이렇게 웃기지? 왜 또 내려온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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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야, 니네 뭐 다 코인 쓰네? 아, 야. 코인 부자야. 어?
다 먹고 죽어버리기.
그 자식들 이거.
쟤 저기 갇혔어.
어우, 야. 샌드위치 장사님 어서오세요. 끼우님 어서오세요.
쟤 저기 어떻게.
올라와. 오케이.
어?
야, 저거, 저거, 저거. 알. 알 제가 먹었고요. 아. 아. 자식이. 큐님 어서오세요, 리아요.
2로 봤어.
이 자식이. 영어도 못 읽고.
와.
요망한 토끼. 요망한 토끼. 요망, 요망, 요망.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괜찮아, 우리 할 수 있어요. 아유, 없어요.
할 수 없어요.
아유, 우리 발말이 어쩐 일이야. 그 와중에 아이템은 또 기똥차게 먹네, 또. 어메.
기똥차게 먹지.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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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 해야 되는데. 죄송해요. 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먹고 죽었어. 민기님 어서오세요. 좋았어.
와! 어?
억울하진 않다.
좋아요. 어이추. 어이추. 어이.
아, 복잡해.
아야. 하자. 눈 크게 떠야 돼. 자, 어이차, 이놈은 내 거.
눈은 큰데, 눈은 큰데, 내가 분명히 눈은, 내가 분명히 눈은 크거든?
눈은 큰데. 너 눈 크니? 야, 부럽다, 야.
어, 아, 눈은 큰데,
아차. 선생님.
다 죽어. 난리 났다, 아주 그냥.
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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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거봐, 이게 얼마나 요망하다, 요망하다.
와우.
얘가 걔고 쟤가 얘인가? 아, 얘가 쟤구나. 아, 나 쟤 할걸, 바람할걸. 야, 그 내 거 아니냐?
아, 내 거야, 내 거.
아, 웃기시네?
이름 써놨어.
되게 이상한데? 잉차. 야, 내 거. <laughs> 먹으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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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얘 빨간색이었구나.
와우.
예담님 리아예요. QUSGK님 어서오세요. 다들 어떻게든 한 가닥 해보시겠다고 다들. 막 밑으로 쏘는 거 처음 본다. 아유, 바보. 응차. 으이, 먹어, 먹어. 아유, 아유. 지네 것도 아닌데.
아이템 두 개를 먹어. 아, 이게,
아야. 얘 해봐야지. 바람. 야, 그 내 거 아니냐? 야, 솔까 내 거지.
아, 네.
<laughs> 입냄새. 아야, 난 썩었어. 그런 생각도 하고. 뭐야. 내가 떨어졌구나. 여러분, 저를 버리지 마시고. 내 캐릭터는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
야, 야, 야. 빨리 와.
아, 내 캐릭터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가자. 키라님, 부사님 어서오세요.
어,
아유. <laughs> 다 똑같네. 아이차.
어.
아, 굴리면 안 돼! 아, 안 돼.
와, 나 아까부터 여기서 죽냐?
아, 나 왜 이러지? 점프력이 부족한가?
자, 난 다시 스노우로.
어차. 좋아서 나이스. 점프, 점프, 점프.
저기요, 저기요, 선생님.
아, 그 너였니?
선생님, 선생님.
아유, 뭐, 그냥 뭐. 어이추. 프렌드 쉴드.
어?
아니에요. <laughs> 잘못 들었어.
프렌드 쉴드?
아우, 나는 사거리도 짧고, 이거. 어이추, 어이추. 빠그자. 아유, 이 욕심 많은. <laughs> 아, 저 뭐 하는 거야?
선생님. 아, 점프가 안 됐어. 저 위에 타서.
위에 누가 있으면 점프가 안 되는구나.
아, 그런 거니?
아, 어, 아, 그런 것 같아.
누가 밟고 있어서 안 되는 거니? 뭐야, 파워 그 와중에. 니네 못 올라오겠다, 야. 아우.
가세요. 으앙!
지금이야! 그렇지.
올라가, 빨리.
<laughs> 멍청이. 루리님, 녹차님 어서오세요. 좋았어. 이거나 먹어라.
좋았어. 좋았어.
선생님.
어, 저기요, 선생님. 저쪽에 있는 건 못 먹지 않나요?
못 먹지 뭐, 그냥 뭐, 그냥 버렸다 생각해.
먹었어.
제 건데, 아. 눈덩이로 만들지 말아줘. 아. 야, 아니. 먹어라, 피터. 좋았어. 아유. 굴력. 배려는 어디 갔어요? 아, 내다 버렸죠, 뭘. 배려를 바래. 호야. 그런 거 음슴.
어허. 와구, 와구, 와구.
어이추. 아우, 아우. 야, 야.
다 밀어.
아, 프렌드 쉴드.
어,
<laughs> 아야. 채팅창의 활성화를 지향합니다. 아야. 어이추. 어이추. 어야, 막타는 내 것이야. 그렇지. 야, 너 먹어버릴 거다. 으아! 먹어버릴 거다. 으아!
어,
홈 버튼이랬나?
홈버튼? 아,
빰빠밤빠밤 빠밤 빠밤 빠밤.
자, 이 막간을 이용해서.
수박 먹니? 그 막간을 이용해서 수박 맛있겠다.
마이크는 끌게.
어?
마이크는 끌게.
야, 잠깐만. 우리 코인이 19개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3개 남았네요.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